안녕하세요. 익스트림 캐릭터 디자이너 돌돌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지난 시간 소개해드렸던 여성 배드민턴 의류 브랜드 인투스, 네, 인투스 어플리케이션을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인투스에서 직접 제가 구매를 했고요. 어, 잘 배송이 돼서 이렇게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제가 디자인한 엠블럼이 이렇게, 어, 포장지에 잘, 어, 입혀져 있어서, 어, 참 예쁘네요. 음, 실제로 이렇게 또 보니까 또 로고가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 참 예쁩니다. 그러면 제가 한번 안을 볼게요. 제가 먼저 뜯어 놔 가지고요. 이렇게 쉽게 열고, 네, 내용물은 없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민트 컬러랑 핑크 컬러 이런 식으로 두 가지를 구매해 봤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사은품으로 이렇게, 어, 액세서리도 또 같이 넣어 주었네요. 센스 있습니다. 또 이런 식으로 또 예쁘게 또 인투스 컬러에 맞게 이런 식으로 또 잘 디자인이 되었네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서 휴대폰 뒤에다가 휴대폰 뒤에 붙이는, 음, 어, 액세서리 같아요. 네, 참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것 같은데, 어, 또 이렇게 사은품으로 또 보내주니 또 기분이 좋네요. 그 다음에 아, 여기는 여성용 의류밖에, 어, 취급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쉽게도 저도 이 배드민턴 의류를 사고 싶었지만은 못 샀습니다. 그래서 제 와이프 걸로 해서 이렇게 샀네요. 일단은 한번 제품을 한번 볼게요. 첫 번째 민트 쪽을 한번 볼게요. 음, 인투스 컬러가 중심이 되는 게 민트와 그 다음에 퍼플이었죠. 네, 민트 컬러 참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어, 포장지는 이런 식으로 지퍼백으로 되어 있네요. 웬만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지는 그런, 어, 폴리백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지퍼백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정도라도 완성도가 참 높네요. 원래 이렇게 지퍼백을 하게 되면은 좀 비용도 많이 들고 패키지 비용이 많이 드는데 또 이런 식으로 많이 신경 쓴 것 같습니다. 한번 내부를 볼게요. 네.
이런 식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. 음, 태그를 한번 볼게요. 먼저 맨 처음에 태그를 한번 떼서 보겠습니다. 어, 인투스 제가 처음에 디자인했던 그 와펜 있지 않습니까? 그 와펜 그 형태대로 예쁘게 잘 나와줬고요. 어, 틀린 점이 있다면은 여기 밑에 원래 배드민턴이라는 그 장르 이름을 제가 전에 여기다 넣었다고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요. 어, 이런 식으로 우먼 이모션이라고 해서 슬로건을 또 변경해서 이렇게 위치시켰네요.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여성, 감성, 인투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되네요. Only for woman. 네, 여자만 가능하다는 거네요. 음, 컬러나 뭐 여러가지로 어, 인쇄도 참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음, 품질 보증서, 품질 보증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원단, 제품 원단, 네, 기능성 원단이라는 거를 또 표시를 하는 것 같아요. 땀 발수라든가 뭐 이런 것들, 네, 운동, 자전거, 뭐 통풍, 뭐 이런 것들, 뭐, 자, 뭐 발수 이런 기능이 있다. 기능성 옷이라는 걸 나타내는 태그네요. 이런 식으로 태그도 참 이쁘게, 어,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처음엔 이게 스티커인 줄 알았어요. 스티커면은 좀 이렇게 붙여가지고 어디다 제가 좋아하는 곳에 붙이면 참 예쁠 텐데 약간 그게 좀 아쉽습니다. 스티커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요. 그다음에 의류를 한번 볼게요. 아, 전반적으로 다 그 옷들이 예쁜데 그 중에서 웬만한 건 다 완판이 돼가지고 그 중에서 남은 것들, 예쁜 것만 이렇게 추려가지고 사왔습니다. 티셔츠 컬러는 민트입니다. 어, 색감이 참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인투스의 중심이 되는 민트, 그 다음에 퍼플, 이 두 가지의 브랜드 컬러가 있는데요. 어, 그 중에 민트를 선택해 봤는데, 어, 컬러가 상당히 예쁩니다. 그리고 또 기능성이라서 그런지 표면 자체가 재질감이 상당히 부드러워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신축성도 상당하고요. 그리고 여성 의류라 그런지 이 허리 쪽에 또 절개가 이런 식으로 안으로 살짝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인투스 엠블럼, 엠블럼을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프린팅이 된 것 같은데요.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어떤 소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실리콘적인 느낌이 강해요. 이런 식으로 보시게 되면은 네, 고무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
여기다 나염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나염을 했다면은, 어, 이게 신축성이 너무 세기 때문에 나염이 뜯어지거나 또 세탁을 했을 때 뜯어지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리콘 같은 소재를 이용해서 로고를 이런 식으로 예쁘게 앉힌 것 같습니다. 제가 전에, 어, 돌돌디자인 그 캐릭터 licensing 할 때 innerwear도 했었는데요. innerwear 했을 때도 이러한 식으로, 어, 실리콘 소재라고 할까요? 이런, 이런 고무 같은 느낌의 소재를 팬티에 적용을 했어요. 네, 같은 소재 같습니다. 그리고 인투스의 그 카멜레온처럼 컬러를, 어, 퍼플과 민트 거기에 국한하지 않고 또 이거는 옐로우로 이런 식으로 또 변화를 줬네요. 처음 의도대로 이 라인이 뭐 레드도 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블루도 될 수 있고, 스카이 블루도 될 수 있고, 뭐 그린도 될 수 있고, 카멜레온처럼 많이 변환할 수 있는 그런 또 응용이 가능한 그런 로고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여기는 옐로우, 여기는 보시다시피 여기는 화이트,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어, 전반적으로 크기나 사이즈가, 어, 참 알맞게 잘 위치가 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목 보시면은 원래 이 부분에, 어, 대부분이 목 라벨이 이런 식으로 붙어져 있을 텐데, 어, 이 티셔츠 자체가 배드민턴처럼 격한 운동을 하기 때문에 그 라벨 자체도 땀에 젖으면 상당히 걸리적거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라벨을 거-, 없애버리고 이런 식으로 똑같은 소재로 해서 이렇게 표시를 한 것 같아요. 어, 칠십칠 사이즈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된 거고, 라운드도 상당히 네, 목 늘어남이나 이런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상당히 견고하고요. 음, 잘 만들었네요. 소재 자체가 되게 고급스럽습니다. 되게 질기고 그 다음에 신축성이 상당해요. 만지기만 해도 발수가 잘 될 것 같다는 느낌이 확 듭니다. 어, 신축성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아, 네, 여기 보면은 뒤편은 아닌 것 같고 옆면, 옆면에서 이제 뒤편 같은데요. 여기 보면은 인투스라고 이런 식으로 또, 어, 적용이 됐네요. 옆에서 보면은, 아니면 뒤나 옆에서 보면은 인투스라는 이름을 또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어, 파스텔 톤으로 해서 처음 의도대로 정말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인터넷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 이런 식으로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로고 하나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적용한 것 뿐이지만은 그래도 처음 제품 치고는, 어, 되게 핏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정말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핑크색도 마찬가지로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아까랑 똑같은 소재고요.
이런 식으로 태그를 한번 떼볼게요. 저는 개인적으로 핑크를 더 좋아해가지고요. 와이프가 핑크 입은 옷을 더 좋아할 것 같습니다. 핑크색도 색을 참 예쁘게 잘 뽑아냈네요. 네, 연, 연한 핑크 컬러로 해서, 어, 잘 뽑아냈고, 보시는 것처럼 네, 화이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, 어, 원톤으로 해가지고 잘 뽑아냈네요. 또 어깨 부분에도 이렇게 인투스, 인투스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목 부분 아까 똑같이 그렇게 되어 있고, 어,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옆 라인에 인투스라는 거는 없네요. 음, 이 모델은 어깨만 이런 식으로 인투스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핑크도, 핑크도 같은 원단이기 때문에, 어, 상당히 시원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배드민턴 칠 때 땀 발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원단 자체가 좀 상당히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소재 자체가, 어, 이렇게 막 상당히 신축성이 좋고요. 상당히 편할 것 같아요. 이거는 배드민턴을 안 치더라도 일상생활에도, 일상생활에서 입어도 여름에 상당히 시원하고 또 기능적으로도 어, 괜찮은 그런 티셔츠 같습니다. 잘 만들었네요. 이게 처음 시제품인데, 어, 시제품 치고는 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제품력은 제가 생각해 이 정도면은 만족도가 높아요. 지금 가격대를 보면은 이만 원에서, 어, 삼만 사천 원, 네, 삼만 원 중반대 그 사이사이, 사이를 좀, 어, 두고 있거든요. 음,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기능성 티셔츠라면은 그 가격이라면은 충분히 가능한 가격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저희 와이프한테 오늘 선물할 건데요. 일단 이렇게 영상으로 먼저, 어, 또 이렇게 기록을 남기고 그 다음에 선물을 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전반적으로 제가 또 디자인한 그 로고가 이런 식으로 나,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, 어, 의미가 저한테는 상당히 큰 것 같아요. 또 디자이너로서 이렇게 또 결과물이 또 나와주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봐주고 또 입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또 브랜드가 또 커가고 이런 모습을 보면은 또 제작자로서 상당히 또 보람도 느끼고 큰 가치를 느낍니다. 또 인투스 또, 어, 배드민턴이 많은 배드민턴을 사랑하는 분들한테, 어, 많은 사랑과 또 관심을 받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. 네, 그러면은 간단하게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익스트림 캐릭터 디자이너 돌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